이번에는 누구나 다 입고 사도 사도 또 사는 블랙 팬츠들을 시리즈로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브라이트룸,
잘 지내셨나요? 어, 저번에는 제 옷장 언박싱 <laughs> 창고 대방출에서 수트 셋업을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누구나 다 입고 사도 사도 또 사는 블랙 팬츠들을 시리즈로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어, 저는 와이드 팬츠를 사실 되게 좋아해요. 블랙 팬츠는 특히나 약간 와이드한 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와이드 팬츠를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슬림한 라인은 또 그것대로의 멋이 있잖아요. 그래서 슬림한 라인 팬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브라이트룸,
벨트가 있는 아주 와이드한 팬츠입니다. 진짜 와이드하죠. 치마인지 바지인지 <laughs> 알 수 없는 그런 룩이죠. 요런 게 여름에 찰랑찰랑하고 엄청 시원하거든요. 린넨 소재는 아니지만 요렇게 차가운 소재여서 굉장히 좋고요. 또 요렇게 핀턱이 돼 있어가지고 배 잘 가려줍니다. <laughs> 그리고 벨트가 이거는 같이 착장이 돼서 나온 팬츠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다가 그냥 티셔츠만 입어도 너무 예쁘고요. 이번에는 제가 시원해 보이는 블루 셔츠에다가 매칭을 해봤어요. 블랙은 확실히 어떤 걸 올려도 너무 예쁘니까. 근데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 셔츠를 이렇게 막, 막 접어요. 막, 막 접은 다음에 그냥 걷어요. 굉장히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멋있는 언니로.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굉장히 캐주얼하게 수트 때는 신지 않았던 이런 플립플랍형 신발을 신었습니다. 이게 되게 귀여워요. 쪼리에다가 이렇게 버블버블 굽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멋부린 꾸안꾸 신발입니다. 요게 첫 번째 룩이에요. 요러고 출근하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그리고 그냥 이러고 저는 카페 가고 싶네요. <laughs> 커피 한잔 하러 나가고 싶어요. 아쉽지만 두 번째 룩으로 <laughs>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두 번째예요. 아까 입었던 와이드 팬츠잖아요. 어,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아주 화사한 오렌지 퍼프, 요즘 유행템 <laughs> 퍼프 블라우스 입었습니다. 이런 와이드 팬츠에 꼭 이렇게 슬림한 상의를 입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여름에는 이렇게 입는 게 되게 시원해 보이고 실제로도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요새 퍼프 소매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팔뚝살 가리기 정말 좋습니다. 팔뚝 부자 저처럼 팔뚝이 고민이신 분들 이런 <laughs> 블라우스로 여기다가 어, 저는 목걸이에 포인트 안 주고 이번에는 귀걸이에 포인트를 줘봤어요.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발랄한 언니 같지 않나요? 아무튼 블랙 와이드 팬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두 번째 블랙 팬츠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어, 이전에 수트 셋업에서 보여드렸던 슬림한 슬릿이 있는 팬츠입니다. 이렇게 또 매칭하니까 또 다르죠. 수트 셋업일 때는 조금 더 제가 단정하게 어, 그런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룩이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이런 발랄한 느낌이 있는 어, 이것도 린넨 자켓이에요. 이건 조금 톡톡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면 소재랑 섞인 것 같은 그런 린넨이에요. 그리고 안감이 스트라이프로 돼 있어가지고 좀 더 이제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이거는 여름용으로 나온 자켓입니다. 근데 약간 도톰한 느낌이 있고 이렇게 형태감이 좋아서 저는 음, 봄, 가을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안에는 통일감을 줬어요. 그래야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으니까 포기할 수 없어요. 슬림해 보이는 그 느낌. 내가 진짜 빼긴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통일감을 주는 블랙으로 입고, 얘는 어, 전체적인 블랙이지만 이렇게 화이트랑 믹스가 된 자켓에다가 실버 신발, 그리고 약간 사랑스러움을 한 스푼 얹어봤어요. <laughs> 괜찮나요? 이렇게 입으면 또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어, 뭐 출근해도 괜찮은 룩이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두 번째 팬츠에 두 번째 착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화사한 언니 고브라이트입니다. <laughs> 이번엔 또 분위기 되게 다르죠? 아까랑 똑같이 이너는 all black이에요. 그리고 이거 약간 햇살을 머금은 듯한 컬러. 제가 이번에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laughs> 컬러입니다. 약간 크림에 옐로우 조금 떨어뜨린 느낌이죠. 그래서 되게 부드러워 보이고 또 여름에도 예쁜 색이죠. 이번 봄에도 너무 예뻤어요. 이거 로테이트 원피스 리뷰 보신 분들 이 자켓 보셨을 거예요. 여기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약간 이거 베이지 톤이잖아요. 베이지 쪽으로 옐로우 톤이니까 어, 신발을 베이지 톤으로 맞춰줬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사랑하는 <laughs> 빈티지 백을 매칭해서 브라운 컬러의 백을 매칭을 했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약간 차분하면서 상큼하면서 어, 여리여리하면서 강단 있어 보이고 사장님인가 직원인가 <laughs> 이런 느낌의 룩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블랙 팬츠들은 무궁무진하죠. 제가 그래서 자켓을 사랑해요. 어디에든 걸치기만 하면 다른 룩이 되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자켓 연출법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저 자켓 진짜 사랑하거든요. <laughs> 아무튼 두 번째 블랙 팬츠의 두 번째 착장이었어요. 다음 룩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블랙 팬츠의 마지막 아이템은 저번 수트 셋업에 보여드렸었죠. 와이드 팬츠예요. 근데 이 와이드 팬츠는 앞에 보신 와이드 팬츠랑은 다르게 약간 세미? 어, 일자지만 약간 일종의 통바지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되게 연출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요건 린넨이니까 조금 거즈면 같은 어, 화이트 셔츠를 입었거든요. 이렇게 약간 롤업 돼 있어가지고 포인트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시원시원하면서 약간 깔끔한 룩으로 완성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에는 제가 목걸이를 했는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정직하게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넣어서 살짝살짝 보이게 해주시면은 더 예쁘죠. 그리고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실버 톤을 주로 해가지고 가방에도 실버로 돼 있고 이제 뭐 이런 화이트나 실버 주얼리들로 이렇게 매칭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시원시원해 보이죠? 그리고 굉장히 진짜로 시원해요. 요 와이드 팬츠로 또 매칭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분위기가 조금 다를 거예요. 짠! 어때요? 또 아까 룩이랑은 다르죠? 아까는 편안한 룩으로 매칭을 했다면 이번에는 정말 흔한 아이템인 화이트 티셔츠이지만 <laughs> 액세서리로 굉장히 힘을 줘봤습니다. 저는 이런 흰 티셔츠에는 약간 이런 볼드한 액세서리 매칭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데님 패션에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골드랑 실버 어, 조금 더 볼드하게 주고, 이렇게 편안한 룩에는 아무래도 이런 액세서리들을 조금 볼드하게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약간 이번에는 굽이 있는 뮬을 신어봤어요. 그리고 약간 조금 더 여성스러운 라인이죠, 아까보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약간 좀 더 시원해 보일 수 있는 이런 브라운. 골드랑 브라운은 굉장히 예쁘잖아요. 블랙은 기본이니까. 이런 건 색상 아니죠, 무채색? <laughs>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 룩이라는 거. 아까랑 다르지만 이것도 굉장히 편안하고 예쁜 룩입니다. 요게 마지막 룩이었어요.
브라이트룸.
블랙 팬츠도 핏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슬림한 아이들도 있고 와이드도 있고, 오늘 보셨죠? <laughs> 이거를 이렇게 어, 전체적인 무드를 맞춰주면은 그런 키나 아니면은 뭐 내가 좀 더 통통한 체형이다 해도 그런 게 구애받진 않는 것 같아요. 저 되게 일반적인 체형이잖아요. <laughs> 날씬하고 그렇지 않잖아요. 그쵸? 그냥 전체적인 무드가 예쁘면 그 사람이 되게 예뻐 보이잖아요. 내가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멋있게 <laughs> 입으면 진짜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시리즈를 준비하기도 했고 제 취향이 많이 드러나는 그런 기획이니까 더 많이 보여드릴 옷장 털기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보가 궁금하다 혹은 다음엔 이런 것 좀 해보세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그럼 <laughs> 오늘 블랙팬츠 편으로 찾아뵙던 브라이트룸의 고브라이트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baby, come on. Mm-hmm, yeah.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every day. Oh. Mm-hmm, yeah. I'm gonna prove.